이십 년 칠 급 공무원 통계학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단원별 분류를 해보면 앞에서 네 문제, 기본 문제가 네 문제밖에 안 나왔어. 뒤에 일곱 문제, 여기서 몇 문제야 이걸? 아홉 문제. 자, 회귀 분석에서 무려 네 문제나 출제되었다는 거는 더 깊이 있는, 더 심화된 문제가 나왔겠다. 그리고 확률 분포도 네 문제나 나왔다는 거는 평소에 내가 생각 안 하던 게 나왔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앞에서 한 네다섯 문제 되시죠? 그다음 열다섯 문제가 여기 나눠서 나온다. 반반씩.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론 또 이십일 년은 또 다르죠. 이십일 년부터는 문제가 이십오 문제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건 또 이십일 년 칠 급 풀 때 설명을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A 지역에서 이십 일 동안 이렇게 측정했어. 되시죠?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번 변동계수는 일보다 작냐. 변동계수는 일보다 작냐. 그럼 변동계수 구해봐야죠. 변동계수 어떻게 구해? 표준편차 나누기 평균 이렇게 구하죠. 표준편차 지금 오십팔 점 구, 평균이 오십이잖아. 그쵸? 분자가 더 뭐해? 크잖아. 그럼 일보다 크겠죠. 일보다 작다 틀렸고. 이 번 대칭이냐. 평균 중심으로. 자, 대칭이면 어떻게 생겼어? 요렇게 대칭으로 생겼잖아. 그쵸? 그때 이때는 뭐가 다 같아? 평균도 같고 중앙값도 같고 뭐에 최빈값도 같죠. 그쵸? 근데 지금 평균이 몇이야? 오십이고 중앙값이 몇이야? 이십이잖아. 둘이 다르잖아. 그럼 대칭 아니죠. 되시죠? 다음 삼 번 범위는 백팔십이네. 범위 어떻게 구해? 범위 최대값에서 뭘 빼? 최소값 빼죠. 그쵸? 최대값 몇이야? 백팔십 빼기 최소값 십이니까 백칠십이네. 백팔십 아니네. 되시죠? 정답 몇 번? 사 번 고를 수 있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되시죠? 그럼 사 번은 무슨 말이야? 오 퍼센트 절사평균. 오 퍼센트 절사평균이 무슨 말이야? 이렇게 자료가 있으면은 제일 작은 데서 오 퍼센트 되시죠? 제일 큰 데서 오 퍼센트 제끼고 나머지 뭘로만? 구십 퍼센트 갖고만 평균 구하라는 소리죠. 되시죠? 그럼 자료가 이십 개잖아 지금. 그쵸? 그럼 이십 개에 오 퍼센트가 이십 개에 오 퍼센트는 몇이야? 일이죠. 그쵸? 이십 개에 십 퍼센트가 이니까 오 퍼센트는 일이잖아. 그쵸? 그럼 가장 작은 값 한 개, 가장 큰 값 한 개 제끼고 평균 구하라는 소리잖아. 되시죠? 그럼 가장 작은 값이 지금 몇이야? 십. 가장 큰 값이 백팔십이니까 얘네 둘 지우고 나머지 열여덟 개로만 평균 구해보세요. 요런 말이죠. 자, 원래 평균이 몇이었어? 오십이었잖아. 그럼 원래 얘네의 총합이 몇이야? 오십 곱하기 이십, 천이었겠죠. 되시죠? 자, 근데 여기서 뭐해? 최소 최대 십이랑 백팔십을 뭐해? 제끼시고 제끼면 몇이야?
팔백십인가요? 예, 그렇죠. 팔백십 만드시고 그 다음 얘네를 십팔로 나누면 오 퍼센트 절사평균이 나오겠죠. 그쵸? 계산해보면 사십오가 나올 겁니다. 뭐 그건 해보십시오. 각자 해보시면 되고. 그래서 오 퍼센트 절사평균은 전체에서 오 퍼센트 제끼는 게 아니라 뭐야? 작은 데서 오 퍼센트, 큰 데서 오 퍼센트 제껴서 평균 구하는 거다. 요거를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이 번 측정 단위에 영향받지 단위에 영향받지 않는 놈들 세 개 반드시 외우라고. 누구? 변동계수, 그 다음에 상관계수, 그 다음 상관계수 제곱한 누구? 결정계수. 요렇게 세 놈이라고. 되시죠? 그럼 영향받지 않는 놈 변동계수, 상관계수, 니은 미음이니까 정답 몇 번? 이 번인 쉬운 문제였습니다. 되시죠? 자, 그럼 예를 들어 하나만. 그럼 표준 편차는 단위가 뭐야? 표준 편차는 단위가 뭡니까? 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 자, 만약에 내가 미터로 조사했어. 되시죠? 자, 그럼 미터로 조사하니까 평균도 뭐야? 평균은 미터끼리 다 더, 더해서 나누니까 어차피 미터겠죠, 단위가. 그럼 분산은 뭐야? 각 값에서 평균 빼서 제곱했잖아. 그러니까 단위가 미터 제곱이 된다고. 그럼 표준 편차는 뭐야? 여기다 루트 씌웠으니까 분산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 그냥 미터가 될 겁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의 단위는 미터 되시죠? 근데 변동계수는 뭐야? 표준 편차 나누기 평균이니까 표준 편차가 단위가 뭐? 미터. 평균도 단위가 뭐야? 미터니까 둘이 뭐해? 약분돼서 단위가 없어진다고. 되시죠? 그래서 단위에 영향받지 않는 놈, 요 세 놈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안 외워도 다, 당연히 자연스럽게 나와야죠. 되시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공정한 동전을 던지는데 앞면이 나올 때까지 던지는 거야. X는. 되시죠? X가 일. 한 번만에 앞면이 나왔어. 그럼 얼마 받아? 천 원 받는데. 되시죠? 상금. 그 다음에 P 상금 요렇게 갖고 뭐 해야 돼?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지 뭐 기대 금액 요런 걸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 만에 앞면이 나왔어. 그럼 얼마? 팔백 원. 세 번 만에 앞면 나왔어. 그럼 얼마? 사백 원. 네 번 이상 세 번 책 넘어가서도 앞면이 안 나왔어. 그럼 얼마? 빵원을 받게 된답니다. 되시죠? 그리고 참가비는 팔백 원이래. 자, 그러면은 천 원 받을 확률 몇이야? 한 번 만에 앞면이 나올 확률 몇이야? 이분의 일이죠. 그럼 두 번 만에 앞면 나올 확률은 뭐야? 첫 번째는 뒷면 곱하기 두 번째는 앞면이니까 사분의 일이 될 겁니다. 되시죠? 그럼 세 번째 만에 앞면이 나올 확률은 뭐야? 첫 번째도 뒷면, 두 번째도 뒷면, 세 번째는 앞면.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영이겠죠. 되시죠? 나머지 확률들 전부 다가 영이 나올 확률일 겁니다. 자, 그럼 상금의 기대값을 구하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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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라고. 그럼 오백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백 더하기에 팔분의 일이니까 오십이 될 겁니다. 그 얼마야? 칠백오십 원일 겁니다. 상금의 기대값은. 되시죠? 근데 참가비가 얼마야? 팔백 원 내야 돼. 무조건 팔백 원은 뭐야? 쓰는 돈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야? 이익의 기대금액이잖아. 이익이란 건 뭐야? 내가 번 돈에서 내가 쓴 돈을 빼는 거죠. 내가 번 돈 칠백오십 원, 내가 쓴 돈 팔백 원이니까 빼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오십 원이 될 겁니다. 정답 몇 번? 이 번인 요런 문제 앞 칠 급, 구 급에서 많이 나왔다고. 앞에서, 앞에서 풀어보시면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사 번 X가 이항분포 십육 피를 따를 때 분산이 최대야. 자, 분산은 언제 최대야? 확률이 몇일 때? 이분의 일일 때 최대죠. 그쵸? 이 왜 그런가? 그러 지금 어이씨, 왜 이분의 일일 때 최대야? 이러신 분은 앞에 단원별 풀이를 다시 들어보셔야 됩니다. 또는 뭐 이 자리에서 분산 어떻게 구해? 십육 곱하기 p 곱하기 일 마이너스 p로 구하잖아. 그쵸? 그럼 이게 최대야 되니까 이거 뭐에? 미분해서 영 나올 때가 최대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구해보면 이분의 일입니다. 되시죠? 자, 그럼 그때의 평균은 몇이냐? 평균 어떻게 구해? 둘이 곱해서 구하잖아. 그러니까 십육 곱하기 p 해야 되는데 p가 몇일 때? 이분의 일일 때 구하는 거니까 팔. 정답 몇 번? 삼 번인 매우 쉬운 문제였다. 되시죠? 이분의 일일 때 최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A대학교의 재학생은 남자 여자가 있고 입주자 입주 안 한 놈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럼 뭐 해야 돼? 일단은 분할표 그려야죠. 그쵸? 그럼 남자 여자가 있고 남자가 사십 명, 여자가 육십 퍼센트 있답니다. 되시죠? 자, 그럼 입주가 있고 입주 안 한 놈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입주자의 비율이 뭐야? 남자 중 입주자의 비율이 피 원이랍니다. 그럼 사십 피 원이 입주했다는 소리죠. 그쵸? 여자 입주자 비율은 피 투니까 육십 피 투가 입주했다는 소리죠. 되시죠? 그래서 기숙사 입주자 중, 그럼 입주자니까 요 전체 중 되시죠? 남학생의 비율을 에이 원, 그러니까 뭐야? 육십 피, 아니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분의 사십 피 원, 이게 입주자 중 남학생의 비율이잖아. 그쵸? 요거를 에이 원. 그 다음에 여학생의 비율을 에이 투. 여학생 비율은 뭐야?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 중에 육십 피 투잖아. 이게 여학생 수잖아. 그쵸? 이게 에이 투라고 했을 때 에이 원 나누기 에이 투 하면 몇이냐? 대신 피 원 나누기 피 투는 삼이랍니다. 그럼 에이 원 나누기 에이 투 이거 진짜 요렇게 해보면 되죠. 그쵸? 그럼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 원 나누기 에이 투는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분의 사십 피 원 나누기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분의 육십 피 투가 될 겁니다. 되시죠? 그럼 요거끼리 뭐 돼? 약분되고 요렇게 안에 곱한 게 분모로 가고 바깥끼리 곱한 게 어디로 가? 분자로 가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피 투분의 피 원이 몇이야? 삼이잖아. 그쵸? 요만큼이 몇이라고? 삼이라고. 그러면은 육십분의 사십 곱하기 삼이 되니까 계산하면 몇이야? 이가 되겠죠. 정답 몇 번? 삼 번인. 이거 무슨 문제야? 그냥 분할표 그려서 그냥 요 비율 내가 잘 표시할 수 있냐 그냥 묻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되시죠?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육 번. 확, 연속형 확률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요렇게 돼 있을 때 되시죠? 다음 중 옳은 것만 고르면. 자, 일단 A부터 구하래. 얘가 확률 밀도 함수면 뭐야? 확률의 합이 몇이어야 돼? 일이어야 되죠. 그쵸? 자, 확률 함수려면 조건이 뭐야? 확률의 합이 확률의 합이 몇이어야 돼? 일이어야 된다. 자, 그래서 얘는 연속형이니까 확률의 합을 어떻게 구해? 적분해서 구해야죠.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에서부터 A까지. 무슨 함수? 확률 함수를 뭐하면 적분했을 때 이게 뭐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이게 일이 나오게 해주는 A를 뭐하면 돼? 찾으면 되겠죠. 그럼 적분해. 그럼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가 되고 영 에이니까 A 한번 넣고 영 한번 넣어서 빼주면 되죠. 그럼 영은 넣어봤자 어차피 영이니까 필요 없고 A만 넣으면은 요렇게 되겠죠. 되시죠? 자, 그럼 이를 다 곱해. 그럼 a제곱 더하기 a 이 곱해서 넘겨. 그럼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이, 일 풀 마가 되겠죠. 그럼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이 차 방정식 푸실 수 있죠. 당연히 푸실 수 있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이 되는데 a가 영보다는 뭐해? 지금 크잖아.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는 아니고 a는 몇이야? 일이죠. 그래서 이 확률 밀도 함수는 어떻게 돼 있어? 영부터 일까지만 영 넣으면 이분의 일이니까 요렇게 생긴 확률 함수가 될 겁니다. 되시죠? 그래서 a는 몇이야? 구해봤더니 일이었습니다. a는 일이었어. a의 값은 이다. 틀렸어. 되시죠? 그 다음 에프 이의 값은 몇이냐? 얘는 뭐야? 영에서부터 일까지만 있는 거잖아. 그쵸? 그 밖의 경우는 다 몇이야? 영이잖아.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는 영부터 일 사이가 아니니까 그냥 영이 나오겠죠. 그쵸? 이분의 오 아니다. 그럼 정답 몇 번? 디귿만 되니까 일 번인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연속형 확률 밀도 함수 나온 거 치고는 쉬운 문제였어. 다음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의 확률값 구하래.
그럼 영에서 어디? 이분의 일까지 뭘 구하면 돼? 요 넓이를 구해주면 되죠. 되시죠? 자, 영 넣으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 여기다 넣으면은 일이 나오잖아. 그쵸? 그럼 얘가 뭐야? 사다리꼴이죠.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해? 밑변 더하기 아랫변 이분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이잖아. 그쵸? 그거 곱하기 이분의 일 하는 거잖아. 그쵸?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사분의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거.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팔분의 삼이 되니까 디귿이 맞답니다. 아무튼 연속형 확률 밀도 함수에서 중요한 거는 뭐야? 일단 확률의 합은 일이다. 그 다음에 넓이가 뭐다? 넓이가 확률이다. 넓이가 확률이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칠 번. 지난달 A 드라마 시청률이 오십 퍼센트였어. 그래서 진짜 지난달과 같은지 다른지 알려고 이항 검정법으로 열세 대를 추출해서 검정을, 요런 검정을 뭐 해서 할 거랍니다. 이분의 일이 맞는지 아닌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맞는지 아닌지를. 되시죠? 그럼 유의수준 십 퍼센트에서의 기각역은 어떻게 되는가? 되시죠? 자, 지금 얘가 무슨 분포인지는 몰라. 이항 분포 따르겠지 뭐. 아무튼 이런 분포를 따르고 있을 때. 되시죠? 유의수준이 십 퍼센트인데 얘가 지금 무슨 검정이야? 양측 검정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양 끝단에서, 양 끝단에서 몇 프로? 오 퍼센트씩 나와줘야죠. 그쵸? 나오게 해주는 요거보다 클 때랑 요거보다 뭐 할 때? 작을 때가 기각역이 될 겁니다. 되시죠? 그래서 지금 다 보기를 보면 어떻게 돼? 작을 때, 클 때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되시죠? 그럼 나는 한쪽만 일단은 구해보면 되겠지. 되시죠? 자, 그럼 x는 십부터 일단 먼저 시, 시작해보래. 이쪽, 이쪽 반대쪽을 구해볼까? 근데 x는 영, 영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열세 대를 조사하는데 확률이 만약에 이분의 일이었으면은, 그쵸? 얘는 뭐야? 기각역은 언제 만드는 거야? 귀무가설이 참이다 가정하고 만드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만약에 p가 이분의 일이었으면은 영이 나올 확률은 몇일까? 그걸 구해보는 거야. 얘가 나올 확률은 몇일까? 자, 그러면은 십 씨 영, 이분의 일에 영승, 이분의 일에 십승이니까 일, 일이니까 천이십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그럼 백분의 일이 일 퍼센트니까 천분의 일이니까 얘는 거의 몇 퍼야? 영 점 영일 퍼센트일 겁니다. 되시죠? 자, x는 영이, 영이 나올 확률은 뭐야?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여기까지 영보다 영이 나올 확률은 몇이야? 영 점 영일 퍼센트. 자, 그림을 지금 약간 연속형으로 그렸는데 얘는 뭐야? 이산형이니까, 이항분포니까 이산형이죠. 그쵸? 그러니까 일단 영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되시죠? 다시 요렇게 표를 그려야겠네. x가 있을 때 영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다. 되시죠? 자, 그 다음 일이 나올 확률. 자, 이제 일이 나올 확률을 구해봐.
일이 나올 확률은 십 씨 일에 똑같이 여기 이분의 일에 십 승 할 건 똑같지. 왜냐면 일 승 구 승 해봤자 어차피 십 승이니까. 그쵸? 그래서 천분의 얘가 십이잖아. 그쵸? 천분의 십이니까 한 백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한 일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일이 나올 확률은 일 퍼센트다. 되시죠? 나올 확률 이렇게 다 써주십니다. 왜냐면 양 끝단에서 오 퍼센트 이내에 드는 영역을 내가 찾는 게 기각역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래 제일 작은 값부터 하나씩 뭐 해봐? 퍼센트 확률을 구해보는 겁니다. 자, 이가 나올 확률은 이가 나올 확률은 십 씨 이분의 이분의 일에 똑같이 또 십 승일 거 아니야. 십 씨가 몇이야? 사십오니까 천분의 사십오야. 천분의 사십오. 그러니까 한 사 점 오 퍼센트쯤 되죠. 되시죠? 이게 한 사 점 오 퍼센트쯤 된다고. 얘가 정확히 말하면 천이십사인데 천이십사나 천이나 어차피 비슷하니까 약 사 점 오 퍼센트쯤 된다고. 되시죠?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까지 하면 몇 퍼야? 일 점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아니잖아, 얘가. 그쵸? 백분의 일이 일 퍼센트면은 천분의 일은 몇 퍼야? 영 점 일 퍼센트죠. 그쵸? 죄송합니다. 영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면 뭐야? 일 점 일 퍼센트고, 자, 여기까지 만약 이까지 가면 어떻게 돼? 오 점 육 퍼센트잖아. 근데 나는 오 퍼센트 이내가 나오는 영역을 기각역으로 하고 싶다고. 그럼 오 점 육 퍼센트면 뭐야? 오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죠. 오 퍼센트를 넘어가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기각역은 어디까지만? 여기까지만 잘라야죠. 여기까지 하면 오 퍼센트 여기 넘어가 버리잖아. 그쵸? 그러니까 기각역은 여기 오 퍼센트가 안 넘어가는 영역 여기까지만 기각역으로 내가 할 수밖에 없다. 유의수준 십 퍼센트일 때는. 되시죠? 그래서 뭐해? 이 왼쪽 기각역은 x가 일보다 뭐 할 때? 작을 때죠. 그럼 반대쪽도 어차피 이항분포는 얘 이분의 확률이 이분의 일일 때 뭐야? 좌우 대칭이니까 반대쪽에선 구보다 클 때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이 번. 구할 수 있는 쉽진 않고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 되시죠? 자, 기각역의 의미 무엇이냐? 기각역의 의미, 유의수준이 극단적인 값이 나올 확률인 유의수준이 나올 영역, 그게 기각역이죠. 그쵸? 그래서 이것보다 작은 값이 나올 확률이 오 퍼센트가 되는 영역, 그게 기각역이죠. 그쵸? 근데 얘는 이산형이니까 그때그때마다 하나씩 확률을 구해보고, 그래서 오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되고 오 퍼센트 이내가 나와야 된다고. 근데 이까지 가게 되면 오 퍼센트를 뭐해가 넘어버린다고. 그쵸? 그러니까 오 퍼센트 안 넘는 영역, 여기 x가 일보다 작을 때까지만 기각역으로 설정한다. 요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자, 그러면은 팔 번 뭐 금방 풀 수 있지만 팔 번 다음 시간으로 미루고 여기까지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